선보이게 될까 궁금합니다.
어 이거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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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이 층 다리 지역을 한번 견제하기 위한 픽이었죠?
네.
예, 그러면서 짜누 바로 끊어버립니다.
오히려 돌진을 맞아서 역으로 당했고요.
그렇죠. 자, 한 번의 승리와 패배를 주고받았습니다. 무승부까지 기록을 하고 이제 사 세트로 왔습니다. 일 라운드 Runaway의 공격, Kongdoo Panthera의 수비로 이어지겠습니다.
라인 자리야 브리기테에다가 한조까지 섞어서 지금 운영하는 능력은 컨텐더즈 안에서는 Kongdoo Panthera가 최고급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조합이긴 하거든요.
스티치 다시 뒤쪽 투입되어 있고요.
이거를 밀어내기 위해서 학살 선수가 일단은 둠피스트를 활용을 합니다.
네. 이게 영진 선수가 뒤쪽으로 돌아오는 운영을 여기서 굉장히 많이 보여주는데 그런 것들을 좀 제거하기 위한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일단 띵 선수가 또 기선제압하고 용일격도 빨라요.
띵.
네, 띵, 띵 선수가 여기서의 포지션도 좋고 굉장히
부활을 받았습니다. 범퍼.
와!
다시 한번 띵.
우와! 띵!
와우. 폭풍 화살까지.
예, 일단은 뒤쪽에다가 위치 확인만 되면은요, 기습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타나가지고 정확하게 지금은 적중을 해버리기 때문에 자, 한 번은 띵 선수가 워낙 잘 막았고요.
이 지역을 무조건 뚫어내야 돼요. Runaway 입장에서는 이 박스 구간에 있는 띵 선수를 몰아내는 판단을 하던지 아니면 기계실 쪽을 먼저 먹던지 뭔가 선택을 확실하게 하고 그 한 구간에 힘을 좀 줘야 됩니다.
자, 용의 일격이 한 번 장전이 됐습니다.
띵 선수 타이밍 왔죠?
이 층 박스 구간을 먼저 뚫어내는 것으로 판단!
위쪽 올라갔어요.
확실하게 밀어야죠.
학살 체력 빠져집니다만 다시 보충을 했습니다.
네, 네,
안 줘요. 호락호락 주지 않습니다. 영진 선수가 맞는다고 하더라도 풀 케어가 들어오면서 뒤쪽으로 빠지지 않고 절대 내어주지 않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라인 완전히 그어놓고 있습니다.
기계실 쪽으로 옮겼어요.
네, 용의 일격이 사용이 됐습니다만은 먹힌 것 같았고, 자,
코마!
스티치.
이후에 구석으로 일단 몰아넣는 데는 성공을 했고, 자, 예, 잘 따라 들어가서 트와일라잇이 띵을 잡아내긴 했습니다만은 본대를 일단 터뜨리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잘 눕혔죠?
자, 학살까지 아웃이 됐고요.
네,
순간적으로.
어, 근데 배틀메르시가 일 킬을 기록을 하고 이게 스테이 선수가 코마를 데려갔기 때문에 유지력 차이에서 나오는 이 변화거든요, 지금.
네. 자, 로아가 혼자 지금은 이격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디케이와 로아가 따로따로 있다가 따로따로 지금은 잘렸어요.
어, 로어까지. 예. 그렇네요.
사실은 여기에서 디케이 선수가 생존을 하면서 중력차, 중력자탄까지 채워야지만 좀 원활한 수비가 될 뻔했는데,
자, 첫 번째 거점을 앞두고, 자, 또 한 번의 전투.
신 잡았고요.
네,
자, 띵 아웃되고요.
아, 뒤에 잘 물었어요, 잘 물었어요.
어, 범퍼! 자, 학살은 놓고 맙니다.
영진 선수가 마무리 해주긴 했습니다만 뒷라인이 좀 녹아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진영을 못 잡았고 중력자탄에 초월로 카운터 됐고요.
네.
묶어놨습니다.
자, 초월로 일단은 살았고 앞라인이 일단은 건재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선 유지가 좀 가능합니다.
네.
자, 위쪽. 자, 로어 아래쪽에서
대지분쇄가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범퍼가 누웠었기 때문에 큰 출혈을 주지는 못했었고 돌진!
돌진으로
자, 그럼에도
와, 로어!
밀어붙이죠.
자, 로아가 자, 메카까지 일단은 어, 지금은 어, 리필되게끔 상황을 만들어주고 밀고 들어가면서 로어 선수가 수비를 잘했어요.
네. 자, 파멸의 파멸의 잘 들어갔어요.
파멸의 일격!
아니!
아,
자, 파멸의 일격 이
파멸의 일격
학살
이게 연계만 되면 그냥 뚫, 거기다 스티치까지!
어! 파멸의 일격으로 학살 선수가 이 킬 기록한
자, 파멸의 일격으로!
네.
이후에 자, 라이징 어퍼컷.
순간적으로 본인들의 포지션이 뭉쳐있어 버리면서 이걸 피하질 못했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예. 아, 엄청난 파멸의 일격이 한 차례 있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거점도 아, 그 힘을 보태서 가져가는 러너웨이고요.
네, 뒤쪽에서 기습적으로 나타나면서 파멸의 일격을 상대가 인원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regroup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 순간에 뒤에다가 파멸의 일격을 꽂아 넣으면서 이 킬 만들어냈고 바로 지금은 또 스티치 선수가 따라오면서 힐러를 잘랐기 때문에 일격 유지를 그냥 들어갔습니다.
네. 가장 위기가 될 수 있는 게 일경유지 가는 지점에서의 콩두 판테라의 단단함인데 여기부터는 오히려 기동성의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신출귀몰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루피. 예.
러너웨이가.
네.
범퍼 몰아냅니다.
라인하르트, 그러니까 로아 선수의 라인하르트라든가 영진 선수의 브리기테는 선두에 서는 데 있어서 이제 학살 선수의 포지션을 잘 확인을 해야 돼요.
아,
일 분 사십 초
자,
띵!
안쪽인데 학살.
구석에다가 자, 이 포지션에서 기다렸다는 듯이 또 잘 받아쳤고,
포커싱 좋았습니다.
그렇네요.
자, 자탄이 오거든요.
돌진으로 밀어붙이고 로
네.
파멸의 일격, 파멸의
자,
파멸의
일격, 파멸의 일격, 파멸의 일격,
학살의
일격 타이밍 또 왔죠.
파멸의 일격!
파멸의 일격
둠피스트 파멸의 구석에다가 몰았어요.
코마 죽어요! 코마 죽어요!
잡을 수 있어요.
아!
따라가서 코마와 루피 모두 아웃입니다.
네.
자, 뒷라인에 이어서
아, 이 둠피스트 못 막아요.
야,
로어까지 나가죠.
네.
학살의 둠피스트가 궁극기가 딱 와야 되는 타이밍에 디케이 잡아내고 또 뒷라인에 있는 코마 선수까지 잘라내는 이런 성과를 만들어주면서 계속해서 상대가 수비 라인을 유지하지 못하도록 전선이 유지가 안 되도록 상황을 만들어줬습니다.
예, 여세를 계속 몰아갑니다.
네.
둠피스트 대단한데요.
두 번째 거점도 통과했어요.
예.
러너웨이.
콩두 판테라가 가장 좋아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일경유지와 삼경유지, 이경유지는 사실 거의 포기한다고 봐도 될 정도로 이 조합으로 막아내기는 쉽지 않았다라는 걸 역시나 여실히 드러난 그런 약점이었었고 여기부터 승부하면 됩니다.
네.
콩두 판테라는요.
자, 뒤쪽에서 계속해서 또 어, 어디서든 지금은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화물을 이동시켜놓고 상대가 화물 쪽으로 붙었을 때 뒷라인을 노리겠다라는 포지션이었거든요.
네, 둠피 넘어갔죠?
자, 자 뒤쪽으로 학살 스티치 띵루피를 데려갔기 때문에
뒤로 빠져나왔어요. 예.
로어 죽어요, 로어 죽어요!
자, 자탄 쓰기 좀 애매한 이런 상황이 계속됐습니다만은 일단은 자탄으로 한번 묶어서
그래, 중력 자탄, 중력 자탄!
용의 일격
용의
아!
지나가고 띵 용의 일격!
일격으로
그리고 범퍼까지 잘라줍니다.
구석에다가 아, 한 번쯤은 묶어놓고 용의 일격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지금은 연계.
슬라임만 남아있고요.
네.
자, 시간을 벌었어요. 콩두 판테라.
하지만 궁이 좀 많이 빠졌어요. 반면에 러너웨이는 지금 들어가는 과정에서 궁 소모 없이 본인들의 포커싱으로만 승부를 하다가 당해준 꼴이 됐기 때문에 이 다음 타이밍에 오히려 위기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학살 선수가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참 이렇게 긴장하면서 봐야 되는 이런 그 상황이라서 여러 가지로 좀 이 학살 선수의 둠피스트의 활용에 따라서 좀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습니다.
대지분쇄!
아래쪽으로 이동합니다. 범퍼.
대지분쇄 사용이 됐습니다만 희생자가 없는 상황. 자, 코마 잘랐어요.
스티치 코마 잘 잘랐죠.
원시 분노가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지금 밀어넣으면서 자, 대, 예.
밀고 들어갑니다.
학살 아웃됐고요.
네, 진영까지 무너뜨리는
자, 영진과 코마 선수가 이제 아웃된 가운데.
상황인데 스티치 선수의 프리 딜이 나오는 게 역시나 문제가 좀 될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꾸역꾸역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쪽이 콩두 판테라고 왔습니다. 또다시 중력자탄 왔어요.
네. 네, 다시 한번 또 중력자탄 만들어냈고 학살 선수의 뭔가 파멸의 일격까지 연계가 되기 전에 학살 선수가 잘렸었기 때문에 네, 공격의 힘이 좀 빠졌었던 것 같습니다.
자, 디케이 선수 벽 뒤쪽에서 자, 먼 거리 어느 정도 이제 거리를 유지하고 있고.
네.
어우, 띵!
자, 띵이 스티치 한번 잡아주고 이러면은 궁극기 한 타이밍 좀 아끼면서 시간을 보낼 수가 있고 지금 자, 자탄 이후에 용의
띵. 그렇죠.
자, 이 층에 묶어놓은 것
일격!
용의 일격 지나가죠.
같은데요!
자, 연기 플레이를 시도했었는데요. 자, 그대로 지나갔습니다.
네, 아예 시간을 좀 더 끌면서 마지막 타이밍에 중력자탄 용일격 가는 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만 저 빠르게 제거하기 위해서 미리 사용이 된 것으로 좀 보이고요.
클라이머 까르고 아웃했어요.
네, 전선이 일단은 만들어졌습니다. 사실 전선 유지하기가 좀 어려워서 수비 라인을 유, 어, 만들어내는 것이 어려워서 여기까지 지금 화물을 어, 허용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이후에 자탄과 용의 일격으로 한번 막아내고 난 이후에 수비 라인이 조금 여유를 찾았거든요. 이러면 아까처럼 그 견고한 수비 라인을 끊을 수 있는 것은 파멸의 일격으로 깜짝 이 킬을 하면서 일격 유지를 들어왔듯이 뒷라인 쪽으로 침투를 해서 뒷라인을 파멸의 일격으로 일단은 분쇄시켜야 되는 이런 학살 선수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이제 일 분 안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러너웨이.
네.
네. 자, 학살 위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어그로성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만 아까처럼 이 직선 구간이기 때문에 둠피스트가 큰 피해를 못 주고 있고요.
예.
네.
자, 로어 대지분쇄 왔어요.
배드무세 있어요.
자, 방패 들고.
아무래도 없어. 그냥 누워요.
예, 대지분쇄까지 돌진으로 밀어붙이고.
자, 대주문세로 따로 눕혀놓고 메카 터뜨리고요.
그렇죠.
이거 둠피스트 빼야 돼요.
네, 파멸의 일격까지 지금은 사용이 됐습니다만은 큰 피해를 못 준 상황에서 디케이가 보시면 알겠지만 다시 한번 중력자탄이 다음 싸움에 또 옵니다. 시간 자체가 이십 초밖에 안 남은 상황이라서 지금 무조건 정면으로 들어가서 싸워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집결과 더불어서 중력자탄은 그 다음에 용의 일격에 다시 막힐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학살 선수가 파라를 더 빨리 했어야 돼요.
예.
이 전전 타이밍 정도의 파라를 꺼내주고 상대방의 위도우메이커라든지 띵 선수가 그러니까 영진이 바꾸게 만든다든지 뭔가 변화무쌍하게 만들어줬어야 되는 건데 약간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
추가 시간까지 왔어요.
뭔가 코마 선수를 자르면서 자, 이게
중력 일격 또 있습니다. 중력 용격 일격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자탄 용의 일격, 자, 짜루 메카 터뜨렸고 용의
묶어놨어요. 가죠. 연계돼서
이미 다 정리가 됐습니다.
일격!
지나갑니다.
없어요. 이제 인원 부족하죠?
예.
인원수가 부족하고 앞라인을 혼자 버티기에는 한조 딜이 조금 아픈데 여기에서 자,
없어요. 없어요.
막힙니다. 마지막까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일 라운드가 끝이 나면서 러너웨이가 일 라운드에서 두 점만을 가져간 채 끝이 났습니다.
네. 이게 좁은 구역에서 상대방이 나오는 입장에 있는 상태의 적을 몰아붙이는 데에는 둠피스트가 엄청나게 이득을 볼 수 있는 플레이가 나옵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직선권에 넓게 자리 잡고 있는 상황에 상대방의 poking 플레이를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면 둠피스트가 들어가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첫 번째 다리를 덮치는 건 좋았습니다만은 그 이후부터는 차라리 파라라든지 아니면 학살 선수의 뭐 겐지라든지 약간 궁극기에 기댈 수 있는 이런 조합을 꺼내보는 게 어땠을까 싶은데 교체가 약간 늦었던 게 아쉬움으로 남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플레이하는 것도 유지를 둠피스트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도 이해가 가는 게 일경 유지, 이경 유지까지만 하더라도 너무 잘 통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파멸의 일격이 왔을 때 뒷라인을 물면서 뭔가 힐러들에게 데미지를 주고 본인이 어그로를 먹은 이후에 살아나면은 앞라인들이 정리를 해주겠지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교체가 좀 늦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뭐 재미를 보긴 했습니다만 역시 둠피스트로 끝까지 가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었던 러너웨이였고, 자, 두 번째 경유지까지는 뭐 내주는 것이 어느 정도 수순이었다면 역시 마지막 종착지가 두 팀의 불꽃 튀는 전투가 예상됐던 지점이었는데 그 지점에서 승리를 거둔 쪽은 콩두 판테라였습니다. 이러면서 러너웨이는 일 라운드 자신들의 공격 기회에서 두 점만을 가져갔고 이제 콩두 판테라가 공수가 뒤바뀐 채 사 세트 이 라운드를 맞이하겠습니다. 감시기지 지브롤터에서 펼쳐지는 두 팀의 대결.
네. 감시기 지브롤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경유지가 가장 좀 승리의 갈림길로 많이 어, 일컬어지고 있어요. 특히나 저 박스 구간, 지금 트와일라이트 선수 왼쪽, 슬라임 선수 왼쪽에 있는 저 박스 구간을 어떻게 뚫어내고 거기서의 프리 딜을 만들어내느냐, 혹은 기계실 쪽에 자리를 잡으면서 기계실 쪽에 완벽하게 좀 자리를 잡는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느냐, 혹은 그걸 뚫어내느냐에 많이 좀 걸려있고, 일 경유지를 한번 뚫어내게 되면 그 이후부터는 사실 이 경유지는 거의 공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스노우볼이 많이 굴러가거든요.
그렇죠. 예. 목숨 걸고 지켜야 될 곳은 그렇다면 이제 이 경유지보다는 이제 일 경유지가 되겠고, 자, 과연 이제 이 라운드에서 또 어떤 경기력을 선보일 수 있을지 콩두 판테라. 자, 띵 선수, 자, 둠피스트로 역시 나서고 있어요.
초반에 입구 다리 지역만 노려보기 위한 판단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교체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바로 한조로 바꿔줬습니다.
네.
자, 영진 로드호그 아래쪽 역시나 띵 위쪽 자리를 잡고 있어요. 상대 움직임 자, 천천히 지금 파악을 해주고 있고,
네. 상대 띵 선수가 지금 한 조를 들고 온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학살 선수가 붙으면서 상대방의 딜각을 하나만 조금은 뺏으면은 예, 분명히 상대방의 딜은 좀 부족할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영진이 호그에서 바꿨죠.
예, 바꿨습니다. 그렇죠. 밀고 들어갑니다. 영진 선수 겐지로 들어왔어요. 말씀해 주신 대로. 자, 방벽 열고 로어 체력 많이 빠집니다.
어, 비교적 기, 기계실 자리를 좀 편하게 잡았건데 물론 앞뒷라인 좀 갈렸기 때문에 이걸 노리러 띵을 잡았죠.
네.
잡히네요. 범퍼. 자, 순식간에 띵을 정리해줬어요.
네.
자, 위쪽 지배하죠. 범퍼 다가갑니다.
네, 이거 로어 로어 위험하죠. 로어 위험하죠.
자, 테슬라 캐논으로 계속해서 범퍼 선수 접근해 가고 있고
잘 이격을 시켰고 뒤쪽에 지금은 딜을 지원해 줄 수 있는 띵 선수가 자리를 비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죽었었기 때문에 앞라인 이격시키면서 수비 잘 한번 잘 해냈고요.
콩두 판테라도 무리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라인 자리아가 기계실 쪽으로 들어가는 타이밍에 이 층 쪽에 띵 선수가 올라가면서 뭔가 이득을 좀 보겠다라는 생각을 해봤던 것 같은데 오히려 앞뒷라인 갈리는 걸 과감하게 뒷라인 포커싱을 들어갔던 게 러너웨이가 좋은 판단을 했습니다.
다음, 예,
네.
그렇죠.
일단은 띵 선수가 혼자 지금은 한조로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상대 앞라인이 겐지와 함께 뛰어버리기 때문에 혼자 목숨 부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럴 때 선택하는 것이 브리기테 아니면은 호그인데 일단 계속 이제 로드호그로 겐지에서 로드호그로 바꾸면서 영진 선수가 화물을 또 전진시키려고 하고 있죠.
천천히 들어가죠.
예.
자, 코너를 걸고 있고,
뒷라인 오히려 들어갔어요.
띵 선수가 포커싱이 됐을 때 어떻게 살리느냐입니다.
안쪽으로
사실은.
코마가 잡혀.
예, 자, 코마 잡혔어요.
코마 발키리 쓰고 죽었어요.
발키리 쓰자마자 잡혔어요.
네.
이미 인원수가 부족합니다.
자, 그 사이에 띵 선수도 모두 아웃이 됐고, 예.
지금은 오히려 빨리 리스폰을 맞추는 게 나아요. 어차피
아, 러너웨이가
네.
궁극기를 채워냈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적인 우위를 점해갑니다.
이게 띵 선수를 아, 살려내는데 에너지 소비가 조금 많이 심한 데다가 결국 살려내지도 못했기 때문에 결국 상대방이 띵 선수를 자르는데 또 성공을 하게 되면은 딜 자체가 부족해지는 상황이 콩두 쪽에서는 나옵니다.
자, 이러면 아, 러너웨이가 시간 지금 많이 끌고 있습니다.
네.
네.
나름대로 잘 버텨주고 있고,
보통은 영진 선수가 뒤로 도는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지금은 좀 앞라인의 힘을 도와주고는 있습니다만 차라리 이럴 거면 브리기테를 하는 게 어떨까. 이 층을 밀어내는 데 있어서도 그게 좀 더 힘을 더해줄 수 있기 때문에 학살 선수의 견제도 되고요.
네. 아예 상대방이 뛰어들어서 띵을 노리는
학살!
아, 학살.
조합이다를, 아, 이번에는 루피 선수를 노리면서
아, 학살!
아, 코마까지 용검도 쓰지 않고 지금 이처치 기록합니다.
힐러 다 잡았어요!
앞선 그 두 번의 점프에서 모두 다 띵을 노렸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힐러진들을 노리면서 아, 큰 효과를 봤습니다.
예. 이러면 아, 또 한 번 러너웨이가 웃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죠.
네.
예, 본인의 딜러라든가 힐러들이 계속해서 물리다 보면은 예, 그것을 상대방의 뛰는 상대방을 막아야겠다라는 생각만 사로잡히기 때문에 그 와중에 프리 딜이 생기는 거는 스티치 선수에게 프리 딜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계속해서 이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면은 시간이 일 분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궁극기로 뚫어내지 않으면 다음 턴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코마 선수가 지금 루시우로 교체해서 들어와 있고 중력자탄 준비되어 있는 디케이
네. 네.
자, 이거 스티치 스티치 노리러 가자.
선수가 접근해 갑니다.
이속했기 때문에 도망갔어요.
자, 자탄.
잘 빠졌어요.
옆으로 돌아서 타이밍 재고 있죠.
다시면서 짜루! 이 층에 묶어놓고요.
묶어놓습니다. 용의 일격
자, 뒤에다 용일격.
추가 일격!
지나가고 대재앙으로 이 킬까지.
대재앙까지!
영진.
두 명 잡아내고는 있습니다만 추가적인 킬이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겠는데요.
네, 힐러진들이 또 뒤쪽에 이격돼 있다가 트와일라이트 선수는 지금은 잘렸고요.
어, 띵 잘리고요.
네.
어, 근데 어?
자, 스티치가 둘.
스티치.
들어갔어요. 그래도 들어갔기 때문에
예. 첫 번째 거점 통과했습니다.
네.
어렵게 아주 어렵게 시간이 좀 끌리긴 했습니다만 첫 번째 문을 열었어요. Kongdoo Panthera.
네, 난전 상황에서 뭔가 학살 선수의 용검까지만 이어갈 수 있었다면요 조금 더 변수가 있을 수 있었는데 이후에 중력자탄과 용의 일격으로 킬을 이미 아, 다수 만들어냈기 때문에 일격이 들어오는 데는 문제가 없었고요.
디케이 선수의 중력 자탄이 굉장히 현명하게 뭔가 상대방을 어디다 묶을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이 층 쪽에다 과감하게 그냥 묶어버리고 용의 일격 던졌던 게 그냥 좋은 수가 된 것 같고요.
이제 용검 빼들었습니다. 학살.
자, 그렇죠. 근데 마무리가 돌진!
자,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로어.
이야, 영진로! 대주문세까지!
예.
아, 달려드는 상대방을 그냥 탱커가 지금은 넷이 됐죠.
그러니까요.
예, 힐러 둘 가지고 달려드는 상대방을 체력으로 버텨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화물도 계속해서 어, 잔뜩 모여서 빠르게 지금은 밀고 있기 때문에 뭔가 포커, 포커싱으로 승부가 안 나는 상황이에요.
예.
네, 이거 바로 들어가요. 원시의 분노 쓰고 붙어보려고 하는데 들어갔죠?
네.
곧바로 들어왔어요.
아, 그리고 좁은 구역에서 좁은 구역에서의 전투에서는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탱커진들도 지금은 많고 게다가 이경이 들어오면서 융화를 안 썼거든요. 이거 도망가다가 갈고리 걸려서 지금 빗나갔습니다만은.
대재앙, 영진 대장으로 몰고 들어갑니다.
어, 이거 리스폰 완전 꼬아버리겠다는 생각에서 지금 초월이 빠졌거든요?
네.
여기서 이득을 많이 봐야 됩니다. 러너웨이가 초월을 쓴 만큼 상대방은 확실히 템포를 늦춰야 돼요.
일단 로어 선수가 지금 나갔고요.
네, 이게 달려 들어가는 공간 자체가 아, 좀 길기 때문에 뒤로 깊숙하게 지금은 물러서면서 예, 한 번 수비를 한 거고요.
자, 자폭을 일단 터뜨렸어요.
앞뒷라인을 갈라버리겠다는 생각. 슬라임이 주는 잘 묶었고요.
예, 루피 선수
디케이!
자,
융화.
야,
뒤쪽에서 융화 발동되고, 자, 디케이와 영진이 또 하나씩 해줍니다.
네, 너무 깊이 따라갔어요. 러너웨이가 너무 깊이 따라갔기 때문에 양쪽으로 갈리는 상황에서 슬라임이 도망가지 못했었고 옆구리를 내어주는 바람에 디케이 선수가 완벽한 중력 자탄을 보여줬고요.
예.
네.
쭉쭉 밀고 들어갑니다. 앞쪽 라인이 완전히 지금 무너져 있는 러너웨이고요.
네, 범퍼까지 지금은 끊어가면서 이후에 regroup 할 수 있는 시간 자체를 조금 더 예, 벌었고요. 이후에 어?
어, 계속 잘려요. 계속 잘려요.
네, 들어오다가 계속 지금은 먼저 잘립니다.
다 왔어요. 이 앞이에요.
예.
바닥이 지금 잘 안 보입니다만 코앞이거든요.
소리방벽까지
코앞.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물러서게 되면은 그냥 자,
터졌어요.
대지분쇄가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추가적으로 연계하기 어려운데
대지분쇄 근데 킬이 안 나옵니다.
그렇죠.
추가적으로 누가 누가 때려줄 건가요?
묶어놓고, 아!
루시우밖에 안 때려요.
자, 앞쪽에서
그 이유가 없어요.
루시우밖에.
그 이유가 없습니다.
아
소리방벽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킬이 안 나와요. 킬이 안 나옵니다.
그렇죠.
계속해서 유지력으로 버텨가면서 융화, 융화까지 지금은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아, 상대방을 밀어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거 들어가겠는데요. 공이 너무 많아요. 들어가요.
예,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콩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끝까지 갔습니다. 사 세트 두 번째 라운드에서 석점을 만들어내면서